네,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후보로 사실상 김문수 후보님이 확정된 것이 아닌가 하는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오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국민의힘으로 이번에 국민의힘이 여론조사했던 내용을 공표하지 못하는 그런 결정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후보 단일화 내지는 후보 교체를 취지로 진행한, 어제부터 오늘까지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결정을 중앙선거위원회가 국민의힘 지도부로 통보했다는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 말씀의 의미를 말씀드리자고 한다고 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하면서 그것을 이유로 해서 누가 더 많다, 누가 더 우월하다라고 해서 후보를 교체하는 그런 첫 단추를 끼는 것이 이 여론조사 결과인데, 첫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하지 못해버리기 때문에 그 결과를 누구한테도 공표하지 못한다는 것은 누구한테도 알리지 못하는 겁니다. 아마 선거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내부적인 여론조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공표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한다는 겁니다. 언론 보도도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것을 이유로 해가지고 누구를 손을 들어주는 것조차도 현실적으로 하기 어렵다고 법률가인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사실상 오늘 선거관리위원회가 그 결정, 그 통보로 인해 가지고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후보로 사실상 확정됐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아마 그 국민의힘 지지자가, 김문수 후보님 지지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떻게 기뻐할 내용인 것이고, 만약에 그리 되지 않는다라고 할 경우에는 또 한덕수 후보님 지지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섭섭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제3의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런 결정을 했다는 점에서 이에 대한 이의를 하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소송을 하고 그 효력을 정지시키기에는 시간적 효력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오늘 바로 그 국민의힘 지도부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그와 같은 통보, 처분에 대한 어떤 이의 신청을 하고 그와 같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처분에 대한 효력 정지 가처분 결정을 받는다고 하면은 또 어떤 다른 변동 가능성이 없질 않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법적인 분쟁으로 간다는 것은 정치가 산으로 간다는 것을 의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이번 그 국민의힘 여론조사 결과 공표 금지 결정을 기화로 사실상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김문수 후보로 확정됐다라고 보는 것이 저 최진녕 변호사 개인의 의견입니다. 물론 다른 의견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오후 이 결정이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고 국민의힘의 어떤 내부적인 후보 선정과 관련되는 논란을 사실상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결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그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그 권성동 원내대표는 어떤 그 법적 조치를 취할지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저녁에 내부적인 당의 협의를 거쳐 의견이 나오겠습니다만 그 결과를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하지 못하도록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유로 해서 국민의힘 후보를 교체하거나 변경하는 것은 사실상 물 건너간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최근에 여러 여론조사를 보면은 여전히 일부는 뭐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이 좀 더 높은 지지율을 보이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김문수 후보도 단일화로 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김문수 후보님이건 아니면은 한덕수 후보님이건 누구든 빨리 선정이 돼가지고 내일부터 후보 등록을 해서 참 선거운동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다들 그래서 누가 되건 지지한다는 것 아니었습니까? 다만 지금 이 상황이 됐다고 하면은 김문수 후보님으로 집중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뭐 어릴 때 그런 말씀 하잖아요. 죽은 애 거시기 만진다고 지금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제가 KBS 오후 4시부터 하는 사사건 썬건이라는 그 방송에서 민주당 그 패널과 그 한 30분가량 얘기를 했는데 그거 하기 직전에 한덕수 후보님이 현장에 와서 30분간 방송을 했습니다. 거기에 제가 그 오늘 좀 전에 얘기했던 이 그 얘기를 하면서 작가와 PD에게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라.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무소속으로 등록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제가 방송을 듣다 보니까 물론 미리 준비를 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물론 뭐 제 의견을 받아들였을 수도 있습니다만, 김문수 후보님에게 한덕수 후보님에게 이번 주까지 단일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무소속 후보로 등록하는지 여부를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한덕수 후보님이 한참 다른 얘기를 하다가 끝에 가서 만약에 단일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무소속으로는 등록하지 않는다라고 오늘 선언을 했습니다. 어제 선언을 이어서 오늘 KBS 방송에 나와서 전 국민이 보는 공영방송에 무소속으로는 등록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물론 정치는 살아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변경될 가능성도 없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제의 말씀, 또 공표, 그리고 오늘 그 KBS 인터뷰에서의 공언을 봤을 때는 이른바 제2의 반기문과 같은 사실상 후보 등록조차도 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이번 오늘 내일을 거침으로써 사실상 국민의힘 후보는 김문수 후보님으로 단일화 된다라고 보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속보를 전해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고, 거기다가 어쨌든 국민의힘 지지자들 그리고 무당층을 상대로 해서 압도적인 당선을 했던 부분이 김문수 후보님 아니겠습니까? 물론 약간의 논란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우리의 소중한 후보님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김문수 후보님을 중심으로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선대위를 꾸리고 거기에서 또 이재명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그 의원총회에서도 김문수 후보님은 이재명을 잡을 수 있는 건 바로 김문수 저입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김문수의 어퍼컷, 마치 윤석열 후보가 이 어퍼컷 한 방으로 이재명을 쓰러뜨린 것처럼 우리 그 김문수 후보님도 이번 대선 21대 대선에서 반드시 꽃꽃 문수, 정말 어떤 그 포갑에도 굴하지 않는 그런 맷집으로 이재명을 반드시 이겨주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저는 또 뉴스 탑10, 채널A 뉴스 탑10 지금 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덕수 후보님이 앞에 갑자기 <laughs> 어제 그 김문수 후보님이 그 연설하고 나서 또 왔다고 신청을 해서 저희 순서가 뒤로 밀려가지고 제가 좀 늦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가가지고 그 뉴스 탑10 해야 되는데요. 조금 이따가 뉴스 탑10에서 여러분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진영입니다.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이 그 휴대폰 보고 계시죠? 휴대폰에서 좋아요 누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휴대폰 화면을 두 번 똑똑 눌러주십시오. 휴대폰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그 자체로서 좋아요 훨씬 넘게 지금 접속하고 계시는데요. 이때 우리 최진영 변호사 똑똑 해주시면은 띵동님들이 저희 화면 두 번 똑똑 눌러주시면은 저희 좋아요 마구마구 올라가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최진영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계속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